뭐? 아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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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아, 오케이, 알았어, 알았어.
준비하시고 쏘세요.
기다리면 다 물어오게 돼 있습니다. 그렇지. 기다리면 다 물어오게 돼 있어. 그렇지. 내려놔. 응. 간다잉. 준비. 가! 가자.
Nope.
<laughs> 그러니까 확률이 백 퍼센트예요, 백 퍼센트. 이거는 뭐 놓고 올 수가 없어요. 그냥, 그냥 무조건 물고 온다고 보면 돼. 그렇지. 자, 자. 아, 뭐 무조건이니까. <laughs> 흘렸어. 야, 어디다 흘렸어? 가져와. 가져와. 흘렸네, 여기. 이거 가져와야지, 물을. 물어서 올라오면.
Nope.
<laughs> 어디가, 어디가. 오케이. 좋아, 좋아. 바로 가! 가져와. 자! 흐라!